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한번 따라할까요? 복음 대한민국을 위하여. 네, 이미 회장님은 거창하니까 됐고 나머지 회원들도 정말 이 꿈을 가지고 전국 남전도회를 함께 섬기기를 바랍니다. 정말 복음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냥 우리 교회만 좀 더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대한민국이 복음 대한민국이 되는 그날을 위해서 전국적으로 힘쓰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로마서 16장에 한편으로는 복음 대한민국 거창한 우리 장로님 따라서 제목을 정했고, 또 오늘 우리 성도들은 26절의 말씀 보면 모든 민족 교회 이름이 거기 나옵니다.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아, 이거 우리 교회를 향해서 주신 말씀인갑다 생각하고 모든 민족 거기다 줄을 그어 놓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성경에 이름 적혀 있는 교회다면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 전국 남전도회는 또 우리는 정말 복음 대한민국을 위해서 힘쓰고 달려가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사도 바울은 복음 로마를 위해서, 복음 세계화를 위해서 정말 원대한 꿈을 가지고 믿음의 경주를, 복음의 경주를 해나가는 사도입니다. 그리고 이 사도 바울이 복음 세계화를 위해서, 복음 로마를 위해서 달려가면서 그 복음의 진수를 소개하는 성경이 바로 이 로마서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사도 바울의 머릿속에 이 복음으로 세계를 복음화시켜야 되겠다. 그런데 그 복음이 뭔지를 가장 잘 소개하고 가르치는 것이 바로 이 로마서입니다. 그래서 로마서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은 로마서 16장 맨 끝에 말씀입니다. 로마서의 마지막 마무리를 하는 말씀인데 놀랍게도요, 이 로마서에는 성경을 마무리하는 마지막에도 복음을 송영하고 찬송하면서 마무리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서신서에서 있죠.
여러분, 모든 이제 로마서부터 시작해서 쭉 성경이 서신서들이 나오며 서신서들은 다 일정한 폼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작할 때는 이렇게 시작하고 마칠 때는 이렇게 마친다 하는 그런 폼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모든 서신서에 보면 마칠 때는 전부 다 문안 인사와 축복으로 마칩니다. 로마서를 넘기고 그 다음에 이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갈라디아서 순서대로 쭉 나오죠. 그 모든 성경 맨 마지막에 보십시오. 다 축복으로 마칩니다. 문안하고 축복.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니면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 있을지어다. 이제 고린도후서에서 목사님이 하는 예배 시간마다 하는 축복, 성삼위 하나님의 축복문, 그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고 모든 서신서들은 마지막 마칠 때에 축복하면서 문안하고 축복하면서 그렇게 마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는요, 마지막 마칠 때 너희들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라고 축복하면서 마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예수님을 송축하고 송영하면서 그렇게 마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로마서 성경은 시작할 때도, 처음 시작할 때도 다른 서신들과는 정말 색다르게 구별되게 시작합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은 읽으면 별 느낌을 잘 모르는데 그 시대의 사람들은 읽으면 로마서는 딱 읽는 순간부터 이 뭐지? 이 뭐지? 하는 그런 느낌이 들도록 되어 있습니다. 우리 보통 대한민국 어릴 때 우리 학교 다닐 때 서신을 쓰는 법 배웠죠. 우리 순서는 어떻습니까? 부모님 전상서, 그죠? 아니면 우리가 군인들한테 편지 쓸 때는 이름도 얼굴도 모르는 군인 아저씨께, 사실은 그때 아저씨 아무도 없는데 아무튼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그동안 기체 일항만강 하옵셨는지요 하면서 뭐 이런 순서를 가지고 서신을 쓰는데, 성경도 똑같이 그 시대에 서신을 쓰는 순서가 있는데 로마서는 처음 시작할 때도 아주 파격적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늘 마칠 때도 보통 성경에서 그렇게 축복하는 것과는 다르게 송영을 하면서 마치고요. 그 시작과 마지막 마침을 이렇게 파격적으로 이상하게 하는, 시작을 이상하게 하는 것도 마치게 좀 색다르게 이상하게 하는 그 핵심은 복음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시작할 때도 로마서 1장 1절과 2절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씀하신 것이다 라고, 보통 다른 서신에는 발신자, 수신자, 문안인사 이 순서를 나가는데 로마서에는 시작할 때부터 발신자를 말하고 나서 수신자 말하기도 전에 이 복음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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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렇게 시작을 하더니 마칠 때도 보통 다른 성경에서는 너희에게 주님의 은혜가 있을지어다라고 축복하면서 마치는데, 마칠 때도 오늘 16장 26절 27절에 보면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하고 하나님을, 예수님을 높이 송영하는데 그 중심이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로마서는 처음 시작할 때부터 마칠 때까지 사도 바울 머릿속에 저들을 향해서 예수, 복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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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이 복음을 통해서 온 세계를 복음화시키는데 그것을 바로 이 로마서를 통해서 그렇게 보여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로마서 우리가 읽은 마지막 로마서의 마지막 부분, 지금 우리가 로마서 12장 암송을 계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로마서 12장부터 16장까지 마지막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요. 로마서 16장의 마지막 송영이 복음을 통한 능력의 하나님, 복음을 통한 지혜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송영입니다. 로마서에서는 로마의 황제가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능력이 있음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어떤 성경보다 능력의 하나님, Almighty God, 정말 하나님 그분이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선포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이 전능하십니다. 능력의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의 능력 중에 제일 중요한 능력이 뭘까요? 우주를 창조한 능력, 대단한 거죠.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그런데 로마서에서 강조하는 하나님의 가장 위대한 능력은요, 죄인을 구원하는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예, 뭐 여러 가지로 하나님이 죽은 사람도 살릴 수 있고, 뭐 진짜 물을 변하여 포도주를 만들 수도 있고, 홍해를 가를 수도 있고, 바다를 잠잠케 할 수도 있고, 많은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데 그 하나님의 능력 중에서 가장 중요한 능력은 죄인을 구원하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로마서는 1장 16절에 처음 시작하자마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무엇이 됨이라? 하나님의 능력을, 무엇을 주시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중에서 가장 강조하는 것이 구원을 주시는 능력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죄인들을 누가 어떻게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 죄인을 구원할 수 있는 분, 죄인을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그래서 로마서 1장부터 4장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님을 보내어 주시어서 그 아들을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게 하셨다라고 로마서 1장부터 4장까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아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능력은 죄인을 구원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구원한 죄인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더욱더 성도를 견고하게 하신다. 이걸 성화의 능력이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능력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그 능력으로 뭘 하느냐? 죄인을 구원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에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구원한 죄인을, 그 구원받은 성도를 더욱더 성화시키고 견고하게 하시더라라고 말씀합니다. 그걸 로마서 5장부터 8장까지 성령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어 주시어서 성령을 통해서 성도를 성화시켜 가시는 능력을 보여주신다라고. 그래서 성령의 능력으로 성도들은 성화되어져 갑니다. 성도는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은 성도를 구원할 뿐만 아니라 성화시킬 뿐만 아니라 이제 자라서 열매 맺도록 하신다라고 로마서 7장 4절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그분이 성도들을 죽음에서 구원하고 우리를 성화시키고 결국 우리를 통해서 정말 귀한 열매들을 맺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결국 로마서에서는 사도는 계속 강조합니다. 황제가 능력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능력 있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그 능력을 가지고 첫째는 죄인들을 살리고 구원하고, 하나님은 그 능력을 가지고 성도를 성화시켜가고, 하나님은 그 능력을 가지고 성도들에게 열매 맺도록 해 주십니다 라고 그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핵심은요, 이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께서 무엇을 통해서 이 능력을 나타내시는가? 분명히 하나님 능력이 있고 그 능력으로 죄인도 구원하고 하는데 도대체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능력을 나타내고 실행하시는가? 바로 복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분명히 그 전능하신 능력을 가지고 구원하는 능력을 가지고 계신 그분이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신다. 1장 16절 말씀에 이 복음을 통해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16장 26절에도 이 복음을 통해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능력은 무엇을 통해서? 오직 복음을 통하여서 나타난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이 복음을 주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송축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복음은 도대체 뭔가? 오늘 25절 말씀에 마지막까지 복음을 소개하면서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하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할 때 저 중간에 있는 영어로 and, 헬라어로 원문으로 και라고 하는데 이 and και가 동격을 나타내는 등위 접속사입니다. 어렵게 설명하지 말고 쉽게 말하면 복음은 곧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이게 동격의 접속사거든요. 복음, 나의 복음은 곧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복음을 통해서 그의 능력을 나타내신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의 모든 능력을 나타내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복음을 통하여서 죄인을 구원하고요, 예수 복음을 통하여서 성도를 견고하게 하고 성화시켜 나가고, 예수 복음을 통하여서 성도에게 열매 맺게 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26절에 또 하나의 이 감격스러운 복음을요, 이 좋은 복음을 예전에는 감추어 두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발견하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했는데 우리 때에는 이제 이 복음을 더 이상 감추지 않고 우리에게 나타내고 전해 주었다는 것이, 구약시대의 사람들은, 옛 사람들은 이런 복음을 보지 못하였는데, 알지 못하였는데, 우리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이 복음을, 이 예수 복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알려주고 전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정말 위대하고 똑똑한 사람들에게만 이 예수 복음을 알려주고 전해준 것이 아니라 모든 민족이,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믿고 순종하도록 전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정말로 바울이 감격하는 게, 하나님의 능력이 복음을 통해서, 예수 복음을 통해서 나타나는데 그걸 내가 모르면, 내가 안 믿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데, 예전에는 감추었던 신비였는데 우리 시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복음을 밝히 알도록 해주시고, 알도록 해주실 뿐만 아니라 이런 사도들을 통해서 온 세상에 전파도록 해주셔서 정말로 잘나고 똑똑한 사람들만 예수 복음을 믿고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모든 민족이 다 예수님을 알도록, 믿도록, 구원받도록 해주신 이 하나님을 지금 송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27절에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복음을 통해서 모든 구원을 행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최고의 지혜입니다 라고 그렇게 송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을 가지고 인간을 구원하는데 하나님이 여러 방법으로 할 수 있었을 텐데 돈으로 구원할 수도 있고 또 뭐 제도나 법을 가지고도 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인간들이 사용하는 돈이나 정치나 제도나 법을 가지고 구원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방법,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구원하였다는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입니다 라고 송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짜로 그렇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 방법이 아닌 인간들이 사용하는 그런 방법으로 돈이나 뭐 정치나 또 다른 사회법을 가지고 만약에 했다면 틀림없이 인간의 방법을 여러분 보십시오. 그 똑똑하다는 법조인들, 정치인들이, 그 잘난 사람들이 다 모여서 인간이 온갖 방법들을 만들어내고 제도를 만들어냅니다. 어느 제도가 제일 좋던가요? 어느 방법이 가장 좋던가요? 어느 방법에 뒤탈 없는 방법이 있던가요? 어느 아무리 좋다고 하던 제도에 뒤탈 없는 제도가 있던가요? 민주주의든 공산주의든 뭐 지금 국가가 만드는 어떤 인간의 정말 법을 만들 때, 제도를 만들 때 죽이려고 싫다고 만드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좋다게 하려고, 좋게 하고 잘하려고 하는데 그 좋게 하고 잘하려고 만드는 어떤 제도와 방법도 항상 문제가 생기고 뒤탈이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인간의 방법이 아니라 예수 복음을 통해서 이 모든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울은 그걸 깨닫고 지금 마지막까지 송축하는 거예요. 복음을 통하여서, 예수 복음을 통하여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송축하고, 예수 복음을 통하여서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지혜를 지금 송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로마서 11장에서도 정말 오직 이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여, 정말 하나님의 지식의 풍성함이여 라고 그렇게 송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로마서에서 오직 복음, 복음을 통해서 세계의 복음화를 외치는 이 말씀들을 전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복음이 아닌 것에서는 우리에게 복음이 아니면 하나님의 능력도 나타나지 않고 복음이 아니면 하나님의 지혜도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복음이 아닌 것이 있다면 너희들의 무조건 떠나라. 복음이 아닌 것은 무조건 멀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절 말씀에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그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너희가 배운 교훈은 한마디로 예수 복음입니다. 예수 복음에 반대되거나 예수 복음에 그치거나 예수 복음을 헷갈리게 하거나 예수 복음을 외면하는 것이 있다면 뒤도 돌아가지 말고 너희는 그들과 하지 않고 함께 하지 말고 무조건 떠나라. 이건 거꾸로 얘기하면 뭡니까? 무조건 예수 복음만 붙들어라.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 있고 그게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 예수 복음을 반대하거나 예수 복음을 혼탁하게 하는 것 같다며 성도들은 무조건 거기로부터 떠나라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17절 바로 앞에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너희가 서로 입맞추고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교제하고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모두 다 사랑하고 교제하고 함께하는데 예수 복음을 반대하거나 예수 복음을 혼탁게 하거나 예수 복음을 외면하는 것이 있다면 그 사람하고는 사귀지 말라고 떠나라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결국 사도 바울은 로마서의 마지막 당부와 명령은 성도들이 오직 복음을 붙들고 살라. 복음을 위해서 협력하고 동역자가 되라. 복음이 아니라면 같이 가지 말라고. 복음이 아니라면 떠나라라고. 우리 남전도 회원 여러분들도 전국 일들을, 남전도 일들을 하면서 명심하십시오. 복음이 아닌 것에 쓸데없이 그런 일에 에너지를 쏟지 마십시오. 우리가 이 자리에 함께하는 이유는 오직 예수 복음, 그것 때문에 이 먼 거리를 달려오는 것 아닙니까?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바울은 오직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송축하고 복음이 아닌 것에는 성도들에게 뒤도 돌아보지 말고 그런 데는 가지도 말고 보지도 말고 함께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 남전도 회원 여러분, 정말 오직 우리가 예수 복음을 붙들고 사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주 예수 그리스도, 부활 승천하셔서 정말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복음만을 믿고 순종하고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복음만을 붙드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것입니다. 복음만을 붙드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지혜가 함께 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하나님의 모든 선하심은 예수 복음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정말 새롭게 되고 구원받고 온전하게 될 수 있는 것, 오직 예수 복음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교회가 새롭게 될 수 있고 교회가 생명력을 얻을 수 있는 것, 오직 예수 복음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이 대한민국이 다시 살아날 수 있고 대한민국이 다시 회복될 수 있는 길 또한 오직 예수 복음을 통해서만 가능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구원을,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유일한 길, 예수 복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것으로 우리를 구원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다른 것으로 이 조국 대한민국의 부흥을, 이 조국 대한민국을 새롭게 하는 길을 보여주시거나 가르쳐 주신 적이 없습니다. 로마 시대도 오직 예수 복음을 통해서 로마는 변화되어지고 복음화가 되어질 수 있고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처럼 지금 이 땅 대한민국도 오직 복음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새롭게 될 수 있고 부흥될 수 있고 회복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복음에 좀 더 집중합시다. 예수 복음에. 우리가 하루를 살고 한 주일을 살면서 왜 우리 삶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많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왜 우리 삶에는 하나님의 지혜가 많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내가 뭐가 부족해서 그렇습니까? 아니면 내가 열심히 살지 않아서 그렇습니까? 아니요. 우리가 자꾸만 예수 복음으로부터 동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의 은혜는 오직 예수 복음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예수 복음과 동떨어져 있고 예수 복음이 아닌 곳에 우리 에너지를 쏟고 있으니까 우리 삶에, 우리 교회에, 이 땅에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지혜가 많이 나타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정말 우리 일상들 또 우리 삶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는 예수 복음, 예수 복음, 그곳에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하고 머물고 힘써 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면서 내가 예수 복음을 얼마나 묵상하고 정말로 예수 복음을 얼마나 사모하고 얼마나 정말 내 마음에 품고 따르고 있는지, 아니면 일주일이 가도 정말 예수 복음 한번 생각지도 못하고 부르지도 않고 외치지도 않고 전하지도 않고 살고 있는지. 그러므로 정말로 이 어려운 시대이지만 우리 남전도 회원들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 모두가 우리 삶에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은 지금도 능력의 전능의 하나님이신데 왜 하나님의 능력이 이 땅에, 교회 가운데, 이 나라 가운데 잘 나타나지 않는가? 왜 하나님의 지혜가 나타나지 않는가? 예수 복음을 외면하며 예수 복음과 동떨어져 있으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내 삶에, 우리 교회에, 정말 이 조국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지혜가 충만해지기를 원한다면 우리 다시 예수 복음으로, 오직 예수 복음으로 돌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조국 대한민국이 정말 우리에게도 사도 바울이 복음 세계와 복음 로마를 외치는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도 소원이 있지 않습니까? 이 대한민국이 정말 복음 대한민국이 되면 좋겠다. 우리 교회가 복음 정말 중심의 교회가 되면 좋겠다 싶은 그런 소원이 있다면 나부터, 넘들 보고 잘하라 하지 말고 대통령 보고 국회의원들 보고 잘하, 대통령이나 국회의원들이 아무리 잘해도 하나님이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게 아닙니다. 예수 복음에 미친 사람들을 통하여서, 예수 복음을 붙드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나타내는 것이지, 대통령이 법을 잘 세우고 정치를 잘한다고 아니에요. 성경에서 어디에도 그렇게 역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그의 능력을 예수 복음을 붙드는 사람들을 통해서 오늘도 내일도 나타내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나라의 민족이, 그리고 우리 교회가, 그리고 우리 고신교단이 정말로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속에 살 길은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 복음을 붙들고 살아가고, 그러기 위해서는 다른 놈이 아니라 내가 예수 복음 중심이면 됩니다. 내가 먼저, 나 한 사람, 나 한 사람이 예수 복음 중심이 되고, 우리 전도회원들이 전국을 다니면서 바로 이 예수 복음 중심으로 예수 복음으로 살아가고 예수 복음을 외치고 예수 복음을 믿고 따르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전파하는 그런 심부름꾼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나 한 사람, 정말 예수 복음만을 붙들고 살아가는 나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늘어가고 전파되어질 때에 대한민국이 복음 대한민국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한 사람이 한 사람이 그 꿈을 가지고 오직 예수 복음을 외치면서 전 세계를 누비니까 그 시절에 로마가 복음화되어지고 세계가 복음화되어졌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예수 복음을 붙들고 외치고 전하면서 정말 이 나라 대한민국이 복음 대한민국이 되어지길 주의 말씀으로 진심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그 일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꼭 동역자가 되어주면 좋겠습니다.